오피스 문화 발언이요?
안철수 국민의당 대선 후보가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의 오피스 누나 논란에 대해 어리둥절한 반응을 보인 게 뒤늦게 화제가 됐다.
이제 주요 정당의 후보가 확정이 된 그런 상황에서는 앞으로 정말 미래장망
안 후보는 지난 4일 경기 안양시 동안구에 위치한 자율주행차 소프트웨어 기술 개발 벤처기업을 방문한 자리에서 기자들에게 오피스 누나 발언으로 논란이 있었는데 어떻게 생각하느냐는 질문을 받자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오피스 문화 발언이요?
잘 안 들리세요?
라며 기자들에게 되물었다.
오피스 문화 발언이요?
관계자가 해당 내용을 설명하자 안 후보는 민생 관련되지 않은 발언에 대해서는 관심있게 보고 있지 않다면서도 부적절한 발언에 대해서는 국민들께 사과하는 게 도리라고 답했다.
제가 사실은 민생과 관련되지 않는 뭐 그런 발언에 대해서는 그렇게 관심 있게 보고 있지 않습니다만 부적절한 발언에 대해서는 국민들께 사과하는 게 도리 아니겠습니까?
안 후보의 어리둥절한 반응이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확산하며 네티즌 사이에서 뒤늦게 화제가 됐다. 한편 이재명 후보는 지난 3일 경기도 부천의 한 웹툰 제작사를 방문해 웹툰 제작 현장을 둘러봤다. 그러던 중 오피스 누나 이야기라는 작품 액자 앞에서 제목이 확 끄는데요라고 말했고 업체 관계자는 성인물은 아니다라고 답했다. 즉각 정치권에선 비판이 나왔다. 이준석 국민의힘 대표는
이 후보의 도덕성에 대한 기대가 없어 따로 논평할 가치가 없다. 대선 주자로 그런 실언이나 국민을 실망하게 하는 행동이 반복될 것.
이라고 말했다. 김현주 국민의힘 상근 부대변인은 맥락도 없이 성인지 감수성 제로인 발언을 했다고 비판했다.
어떻게 맥락도 없이 성인지 감수성 제로인 발언을 한단 말입니까?
윤영희 국민의당 부대변인은 논평을 통해 이재명 대선 후보의 사무공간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나길래 오피스 누나라는 제목을 보면서 왜 확 끌리는 건지 국민들은 알 수가 없을 노릇. 뭐 눈에는 뭐만 보인다고 사람은 자기 수준에 맞는 것을 보는 법이다. 무의식 중에 묻어나오는 이 후보의 언어로 인해 향후 뉴스데스크 시청 기준을 19금으로 올려야 할 판. 국민 혐오를 자아내는 이재명 대선 후보는 기본소득을 외치기 전에 부디 기본 소양부터 갖추길 이라고 했다. 해당 발언이 논란이 되자 이 후보는 선정성이 있는 게 아니냐는 취지로 말한 것이다. 문제를 제기한 것이다 라고 해명했다. 오피스 누나 이야기는 지난해 9월부터 네이버 웹툰에서 연재 중인 작품이다. 15세 이용가 등급으로 사내에서 만난 연상의 싱글맘을 주인공으로 하는 로맨스물이다.